사, 문제 사십오 번입니다. 테이블에서 이미 작성된 필드의 순서를 변경하고자 할 때 옳지 않은 것입니다. 자, 필드의 순서 변경한대요. 일 번 볼게요. 데이터 시트 보기에서 이동시킬 필드를 선택한 후 새로운 위치로 drag and drop하여 필드를 이동시킬 수가 있대요. 자, 한번 볼까요? 제가 지금 형식 테이블 하나 열어놨는데, 자, 내가 이동하고자 하는 필드 선택하고요. Drag and drop 합니다. 자, 필드 선택해서 drag and drop 하면은, 오, 필드의 위치, 필드 순서 변경 가능하네요. 일 번 옳은 설명. 이 번 디자인 보기에서 이동시킬 필드 선택한 후에 새로운 위치로 drag and drop. 이번 데이터 시트가 아니라요. 디자인 보기로 갈게요. 디자인 보기에서요. 내가 이동시킬 거 선택해서 drag and drop. 자, 이렇게 하시면 이동시킬 거 선택해서 drag and drop 하시면 어때요? 위치 변경 가능하네요. 맞나요? 자, 여기서 우리 데이터 시트 보기 하시면 이렇게 바뀌어져 있는 것도 보실 수 있으시죠? 그 다음에 또 삼 번이요. 디자인 보기에서 한 번에 여러 개의 필드를 선택한 후에도 이동을 시킬 수가 있대요. 한번 볼까요? 이게 지금, 음, 리본 메뉴 일단 취소할게요. 두 개를 제가 선택을 했습니다. 두 개 선택하고 이대로 드래그 할게요. 그랬더니 오, 바로 또 위치 이동 되네요. 되셨어요? 어, 그러면 삼 번도 맞는 설명이네요. 디자인 보기에서 한 번에 여러 개의 필드 선택한 후에 이동시킬 수 있어요. 사 번 데이터 시트 보기에서 잘라내기와 붙여넣기를 이용하여 필드 이동시킬 수 있대요. 우리 잘라내기 붙여넣기 굉장히 많이 하는 건데, 그쵸? 한번 볼게요. 자, 데이터 시트 보기로 넘어왔습니다. 데이터 시트 보기에서요. 자, 선택을 하고요. 마우스 오른쪽. 어? 잘라내기 메뉴가 있나요? 잘라내기는 없는데요. 어, 이게 어떻게 된 일이죠? 봤더니 정렬하는 건 있고요. 어? 잘라내기가 없어요. 그쵸? 이 필드는요, 잘라내기가 안 됩니다. 잘라내기 붙여넣기 필드는 안 돼요. 복사는 가능하지만 필드에 잘라내기는 안 됩니다. 데이터 시트에서 어, 잘라내기는 할 수가 없어요. 어, 신기하지요? 어, 안 돼요. 그래서 사십오 번에 답 사 번이고요. 데이터 시트 보기에서 잘라내기 안 된다라는 거 기억해 주세요.